나도 한번 멋진 모습 보여준다! 고난도 산벚나무 봄 번개 게스트 가보도록 할게요. 가광소재 차해진 X가 최고던데 가광소재 차지 X를 제가 아직 보지 못해가지고 어떤 건지를 말씀을 드리기가 애매합니다. 이 친구 여기 있죠. 일단은 차지를 하고요. 아, 나 그나저나 지금 번개 방어력이 완전 그지 같은데? 오케이, 감사. 자요. 잔다오. 깨우지마. 아이고야, 쟤 죽여야겠다. 저놈을 죽여야겠다. 이 친구가 문제다. 오케이. 일단 찍을래요. 치겠어. 나도 한번 멋진 모습 보여준다! 오케이, 그치. 딱 이렇게 제대로 들어가면 한 번에 저렇게 얘가 스턴이 들어가요. 이게 무슨 사기급 시츄에이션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제대로 이렇게 들어가면 요 쾌감이 있어. 짠. 멋진 아, 여기서 이렇게 캔슬이 된다고? 오케이, 괜찮아. 이번엔 다시 남자의 스턴을 머리에다가 주면은 내가 날라가죠. <laughs> 뽀잉. 괜찮아, 죽지 않아. 배성 3이야. 형이 이래. 아, 아프다 근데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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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김기절 중 살아남아야겠어요. 타셨죠? 제 엘림 저 문구 같은 거 보면 참 웃겨요. 덕 중에 덕은 <laughs> 아니야, 멋진 사람이야. 매도하면 안 돼. 오케이, 서브 달성. 딱 좋군. 차지가 여기서 터질 가능성이 매우 크지만 그냥 쓰고 봅니다. 저 모션.
따닥 딱. 안 맞나? 따닥. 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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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요. 신헌터님이 치시면 되시겠습니다. 있으시면 치세요. 오케이. 그쵸? 깔끔하다. 깔끔해, 깔끔해, 깔끔하다. Good, good. 의도하지 않았는데 멋진 <laughs> 그림이 많이 나오면은 항상 방송하는 입장에서 행복합니다. 방금처럼 한 번에 때려서 스턴 넣기라던가 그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좋아. 평상시 이게 의도하고 하면은 안 나오는 그림이거든요, 사실. 근데 의도 안 하고 하면 아이 태덩 같은 거 나오지 말고 풍화, 아이 태덩 이상한 거 나오지 말고 여기 있으면 나올라나? 홍화, 앵화, 앵화 어디서 나오나요? 앵화 왠지 위쪽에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. 가광 소재 차액이 1300, 1400대임. 그러합니까? 근데 금방 초록 예리 또, 그러니까 아마 내가 그래서 안 만들었을 거예요. 차액은 역회심 잘 안 보나요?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기본 지금 쓰고 있는 차액 자체가 워낙 좋아가지고 뭐 유탄 딜 그대로 가면 사실 되긴 해요. 신헌터님이 저기 계신 거 보면 왠지 앵화, 자꾸 앵화래. 홍화가 저쪽으로 빠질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하지만 앵화는 여기 없어. 갔어. 아이씨, 어디 갔어? 그러지 마. 나에게 있어 줘 좀. 이 친구 아이로 데려갔죠. 몰라요. 귀찮아. 가광소재 풀은 장인 띄우면 보라예리 정도네요. 그래, 여기 있습니다. 광영화가 되어 있네요. 이 친구 비명 지르겠죠. 광용화라고? 그래? 그러면 항용석을 하나 봐야겠죠. 저의 항용석은 데미지 줄여주는 항용석. 탔죠? 짜닥. 난 욕심이 많기 때문에 두 대 치고 들어갈래. 그러니까 그냥 필요한 만큼만 가면 될 것 같아요. 필요한 만큼만. 그 이상은 솔직히 필요도 없어. 자, 여기서 따단 크게 휘둘러.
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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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요. 잔다고 이 사람아! 수고하셨습니다. 탄 거 아니야? 몰라. 아, 그나저나 아까부터 왜 이렇게 얘가 빨리빨리 자냐면은 지금 수면 무기가 2명이라 가지고 수면 차액이에요, 게다가. 오케이! 그니까 이런 멋진 그림, 평소에는 안 나온다고. 근데 이렇게 의도하지 않을 때 나오는 게 멋진 그림이라는 거죠. 공중에서 이렇게 풀리는 거, 이거 의외로 못 봅니다. 오늘 각이 좋네. 오늘 영상 각이 매우 좋은 날, 그런 날이네. 따닥, 오케이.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그래, 오늘 왠지 각이 좋네. 수고 많이 하셨어요. 이런 모습 얼마나 멋있어. 좋잖아. 공중에 있는 친구 차액으로 경직, 자활용 천린. 그쵸? 이렇게 <laughs> 의도하지 않으면 저런 거 잘 나와요. 컹컹님 안녕. 스턴 한 번으로 머리에 정확히 꽂아서 스턴을 넣는다던가, 아니지, 첫타 한 번으로 스턴을 넣는다던가, 공중에서 날아오는 친구 차지엑스 경직으로 그냥 경직시켜서 떨군다던가 하는 그런 멋진 모습. 의도하고는 절대 못합니다. <laughs> 특히 나와 같은 실력의 소유자라면은 아마도 더 그럴 거야. 서드사인님 요즘에는 트위치에서 방송 안 쏘시나요? 아, 그거요? 트위치에서도 가끔 하려고 하긴 하는데, 그러니까 방송 자체를 안 합니다, 요즘 제가. 방패치기는 잘 안 쓰시네요. 아, 방패치기를요. 아, 뭐, 몇 억 나왔어. 방패치기를 쓴다기보다는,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, 제가 못 쓰는 걸 수도 있는데, 그 스타일이 제일 좋더라고요. 최대한 빨리 모아서 최대한 빨리 소비하는 그 스타일로 가는 게 제 스타일에 좀 맞더라고요.